자, 오늘은 알로라 리전 폼 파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지우 우승팟인데, 자, 눈 퍼뜨리고 제일 아쉬운 거 어레곤이 없는 거. <laughs> 근데 진짜 어레곤 지금 메타에 있었으면은 진짜 내가 봤을 때 망나뇽보다 더한 적폐가 아니었을까? 아, 이런 개가. 저는 병첨 썼을 것 같긴 한데 혹시 오물폭탄을 썼다면 개이득입니다. 아, 역시 병첨. 이게 맞죠? 지금 눈이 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훨씬 빠릅니다. 아, 이런 개 미친. 아, 이거 너무 큰데? 아, 잠깐만 기다려봐. 와, 이거 야땐. 어, 나 망나뇽 나올 줄 알았는데. 왜냐면 고침이 봉인됐으니까. 근데 망나뇽 없는 모양? 역시 속이기. 근데 확실한 거는 알로라 리전폼에서 가장 최고의 퍼포먼스를 뽐내는 게 내 생각엔 나인테일이랑 어, 알로라 질뻑이가 아닌가 싶기는 해요. 알질이 생각보다 진짜 좋다니까. 그렇지. 피카츄도 잡아주시고요. 루카리오? 아, 진공파네. 이러면 특수형이죠. 잘 접수했습니다. 특수형인 거 확인. 근데 이 일을 어쩌죠? 안되지 상대야. 왜 안되는지 내가 지금부터 보여줄게. 드레인 펀치. 어? 이거 못 죽여? 에반데? 이게 될 거였으면 불테라를 빨리 썼어야 됐어요. 어, 이게 드레인 펀치 의식을 못했죠. 알로라 리전 팟 우승! 루나라. 근데 나 왜 이렇게 너가 조로아크일 것 같지? 아이, 진짜 몬포스였. 아, 진짜 루나라였네. 아이씨, 개 같은 거. 괜찮아, 괜찮아. 어? 와, 나 미치겠네. 아, 이걸 교체를 하네. 제발 기띠 아니어라. 근데 기띠 아닐 확률이 있나? 아이씨, 역시 기띠. 그람 이만 안녕. 이런 개같은. 그리고 질뻑이 나갑니다. 닭달. 야습 안 쓰지. 그리고 루나라가 다시 나옵니다. 과연 질뻑이는 삼 킬을 할 수 있을 것인가? 독 걸려야겠지. 아!
뭐야? 명중률 다운이요? 아, 안 그래도 명중률 낮은데 명중률이 떨어지네. 개 같은 거. 까라테. 와, 근데 딜은 개 벌어지긴 한데 그만큼 질뻑이가 튼튼합니다. 아니 근데 명중이 지금 몇 번이 떨어... 야 뗐는데? 야 이거 큰일 났... 야 이거 야단 났다. 잠깐만 있어봐. 아, 명중이 너무 많이 떨어졌어. 와, 이거 어떡하냐 이거. 제발 풀만 죽지 말아봐. 아! 아니 명중률이 이 랭크 떨어지잖아요. 그럼 명중 백짜리 기술의 명중률이 육십이 됩니다. 이제 전 답 없어요. 그냥 더스트 슈트 누르겠습니다. 어차피 답도 없어요. 어? 맞췄다. <laughs> 여? <laughs> 아니 알로라 질뻑이 너 이 정도였다고?